오늘은 그 도쿄에서 이 진짜 스테이크 맛있는 집이 있어요. 단골이고 유명한 사람도 진짜 많이 오는 데인데 오늘은 제가 거기 가서 먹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뭐 묻으셨는데요?
아, 소변.
예? 아니, 배에 왜 소변이 묻어 있어요?
<laughs> 힘이 좋아가지고. 아, 여기입니다. 예. いただきます. 아, 사장님, 야마구치군. 아, 진짜 여기 내 단골집이에요. 예. 아, 일단 앉고, 진짜 유명한 사람 많이 왔어요. 여기 사장님이가 레슬링 선수 진짜 좋아하셔가지고 레슬링 선수 뭐 유명한 사람 진짜 많이 왔어요. 예, 저기 보시면은 역도산 선생님 오셨고, 예, 그리고 이제 더락, 마이크 타이슨, 브록 레스너, 트럼프 대통령도 왔어요.
와.
트럼프 대통령.
아, 또 저런 거는 또 언제 붙여가지고 진짜로. 떼!
아, 야마구치군, すみません.
뭐 야마구치야, 야마구치가.
아, 사장님이가 말이 많아요. 친구인데, 예.
뭔 사장님이야, 사장님이. 그냥 우리 집인데.
여기가 70년 됐는데
뭔 여기가 70년이 돼. 여기 아파트 지은 지가 지금 1년밖에 안 됐는데. 여기 70년 전에는 그냥 논밭이었어, 논밭.
야마구치 いただきます.
뭐 이따다키마스야, 이따다키마. 여기 대한민국 코리아예요.
아, 여기가 진짜 도쿄에서 맛있는 스테이크 집이에요. 예.
도쿄 아니고 서울이에요.
존 시나도 왔고, 존 시나,
존 시나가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뭘 왔대, 왔대.
톰 크루즈도 왔어요.
탐 크루즈가 어떻게 여기를 와, 오빠. 탐 크루즈가 어떻게 저렇게 한국말을 잘해.
메시도 왔어요.
메시가 어떻게 오냐고, 여기를.
아, 호날두 선수도 왔다가.
아, 진짜 저 오빠를 어떡하지, 진짜로?
써놨죠. 사장님이 친절해요. 써놨잖아요. 예.
아, 진짜.
그리고 이제 언더테이커
아예 귀를 막고 있어요. 귀를 막고 있어.
귀가 막혀 있어요, 저는.
귀를 막고 있어. 저거 또 집을 어지르려고 저렇게 다 해놓고
예, 머리로 한번, 예, 머리로 한번 맞고 비닐로 한번 맞고.
그냥 이거 저기 그냥 저거는 그냥 저기 저거 봐, 저거 봐. 저 사람들 왜 왔는데 저 사람들 진짜 왔네. 근데 왜 사인을 했냐고.
아, 여기 그 코미디언들이 또 많이 와가지고, 예, 코미디언들, 예, 저기 이제 개그맨 정찬민 씨 오셨고, 예, 당황하셨어요.
오, 진짜 분들이 오셨네요. 오, 오, 되게 성대모사 잘하시네요.
아, 정찬민 씨 오셨고, 아, 예, 많이 당황하셨어요.
그거 내가 더 잘하겠다. 내가 더 잘하겠어.
오, 예.
많이 많이 당황하셨어요?
아, 야마구치군, 아, 스테이크 one, 아, 플리즈.
집에 스테이크가 없는데 뭔 스테이크 one이야.
저기는 이제 이 사진은 또 이 사장님이가 특별히 걸어주신 사진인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기 스스로 하신 거예요. 자기 스스로 이렇게 붙여놓고 제가 없는 사이에 집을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어놔가지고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
옛날에 그 히어로즈 대회에서, 예, 챔피언 부르고 꽃다발 받았어.
편.
이 집 스테이크가 진짜 맛이가 죽여줘요. 예.
아, 이 집이요?
아, 다른 음식은 맛이 없어요. 스테이크가 맛있어요. 예, 딱 하나만.
아, 진짜 맛있어요, 이 스테이크가. 아, 저는 이거 다 잘라놓고 먹는 스타일이라서. 아, 그리고 이 소스가 여기 진짜 맛있어요. 이 소스 내가 몇 년째 물어봐도 안 가르쳐줘, 비법을.
청정원, 청정원. 청정원 클래식 돈까스 소스.
아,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라시마세. 이야. 아, 잘 먹겠습니다.
새.
아, 수고요. 여기는 완전히 레어하게 먹는 스타일이라서.
뜨거울 텐데. 저걸 어떻게.
정말. 저는 이 집 고기만 먹어요, 진짜. 진짜 맛이가 있어. 야마구치 이 고기 어느 나라 산이에요?
마켓컬리요.
맛이가 있어요. 마켓.
아, 마켓컬리 맛이가 있다. 오,
아, 진짜로 맛있어요.
아, 진짜요?
딱 이게 무슨 맛이냐면,
대기업의 맛.
딱 밀키트 맛이에요.
밀키트, 어우,
진짜 맛있어요. 저는 이 집 오면 이것만 먹어요.
어,
네. 다른 음식은 맛이 없어.
이 집이 맛집.
이것만 먹어요.
이것만.
야마구치 밥에도 뭐 후기간에 뿌린 거예요.
아니요. 사랑이요.
오, 오, 예.
아, 사랑이 보고 싶어.
아, 사랑이.
야마구치 스테이크 한번 추가요.
예.
아, すいません.
스미마생이요?
아, 야마구치 고기가 반이 없어.
예. 아, 구우면서 제가 맛을 봤어요. 맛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좀 먹었어.
아내가 보고 싶어요.
아닌가요?
야, 너 싫어.
나 여기 있어.
야, 너 싫어. 야마구치.
나 여자야. 군.
아, 피디님.
예.
진짜 이 소스가 진짜로 맛있어, 이게. 와.
진짜 소스.
아, 정말.
우와.
아, 진짜 둘 다 나갔으면 좋겠다.
아.
진짜로.
양주가, 아, 여기 유튜브 나가고 나서 장사장님 어떡해.
근데 집에서 안 드시고 단골집 여기서 드시는 거예요? 응.
집에서 해주는 음식은 맛이 없어.
네.
반찬이랑 뭐 어저께도 마녀 수프 이런 거 해줬는데 맛이 없어가지고 하나도 안 먹었어. 카레를 한 솥을 했어. 아, 나 전쟁 난 줄 알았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진짜 야너 싫어. 진짜 야너 싫어.
아, 나 진짜 저 사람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진짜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누가요?
저 오빠. 왜 자꾸 저러는지 모르겠어.
와. 아. 진짜 맛있어. 다 먹었어요. 와.
근데 소스 흘리셨는데요?
아, 이거 오줌이야.
예?
아, 진짜 맞다. 내가 근육이 많아가지고 다리 벗을 때 불편했어.
네. 네. 아유, 근육. 오, 근육. 자, 이제 마지막.
아, 마지막.
네.
아. 뭐? 야, 너 싫어 화났다.